안녕하세요. 인주자야농원 다육이 엄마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좀 풀려서 다육이 엄마가 또 용인 남사에 왔습니다. 남사화훼 집하장인데요. 와, 벌써 이곳은 봄꽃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습니다. 아, 우리 같이 한번 구경해 볼까요? 여기 아주 화려한 꽃이 하나 있죠. 이 아이들은 아잘리에예요. 아잘리인데 지금 이 아이는 아주 흰색과 핑크색으로 그라데이션 돼 있는 아잘리의 잉가라고 하네요. 와, 화사하죠? 이 뒤에는 또 아주 진한 분홍색도 있고요. 와, 정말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아주 깨가 많이 박힌 아이. 이 아이도 요즘 핫한 아이죠. 어, 아잘리의 아쿠아 플러스입니다. 가격은 모두 삼천 원이네요. 와, 요즘 날도 추운데 꽃 보기 어렵잖아요. 집에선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하나씩 데려다가 아주 방에 놓으면, 베란다나 방에 놓으면 아주 화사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아잘리의 불꽃이에요. 불꽃. 아, 이 아이도 아주 예쁘네요. 찐 핑크하고 연한 핑크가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서 너무너무 예뻐요. 와, 정말 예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는 또 핑크색 금황이라고 하네요. 이 아이는 연핑크와 찐핑크가 이 꽃잎장 끝으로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어요. 너무너무 예쁘죠? 금황. 이 아이도 아잘리에인데 이 아이도 삼천 원이네요. 이 아이는 그레이스 캄파눌라인데요. 와, 여기는 아주 찐 보라색이고요. 또 옆에 아, 분홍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어있는 아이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육천 원이네요. 어머나, 여기 아주 또 예쁜 색깔의 꽃이 있는데요. 와, 청보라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어있는 이 꽃은 델피늄이에요. 델피늄인데, 와, 이렇게 청보색으로, 청보라색으로 피었다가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이렇게 지는 것 같아요. 저기 보시면 어, 핑크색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색깔이 들어있죠? 아, 이 아이는 가격이 사천 원이네요.
아, 여기는 아주 꽃나비들이 날아다니는 것 같죠? 이 아이는 제라늄인데요. 와, 너무너무 색상이 예뻐요. 이 아이는 핑커, 핑거벨이라고 하는데요. 만 이천 원이고요. 요 옆에 또 아주 예쁜 흰색에 분홍색으로 이렇게 잎장 라인을 그린 이 아이는 버뮤다 핑크예요. 이 아이는 가격이 얼마일까요? 아, 이 아이도 만 이천 원입니다. 와, 제라늄이 아주 화사하게 피어 있습니다. 여기 또 예쁜 꽃들이 있죠. 이 아이들은 유럽 제라늄이에요. 유럽 제라늄인데 이렇게 잎장에 무늬가 들어간 아이들. 이런 거 보고 말발굽이라고 이렇게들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진하게 무늬가 들어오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흰색으로 라인을 그려주는 아이들도 있어요. 와, 여기는 단풍이 든 것처럼 아주 색상이 화려한 아이도 있네요. 요즘 제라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유럽 제라늄, 아, 고가인 아이들보다 이렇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렴한 아이들 데려다가 예쁘게 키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요 유럽 제라늄들은 어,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. 아, 여기 노랗게 화사한 이 아이는 종이꽃이에요. 종이꽃인데 와, 노란색 바탕에 주황색 꽃술이 너무 예쁘죠? 와, 정말 이게 조화처럼 이렇게 보이는데요. 와, 이 아이 한번 저희는 예전에 바스락이라고도 했거든요. 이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? 들리시나요? 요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서 바스락이라고도 불렀거든요. 근데 여기 또 아주 진한, 아, 이거는 아주 검붉은 색깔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요 종이꽃은, 어, 팔천 원입니다. 와, 가격도 아주 좋네요. 요즘 또 동백이 한창 유행이네요. 동백꽃들이 지금 막 피어나고 있어요. 와, 몽오리 진 이 아이도 아주 예쁘고요. 빨간 겹꽃인 이 아이 정말 예쁘죠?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. 와, 예전에 비해서 동백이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네요. 여기는 분홍색에 아주 예쁜 핑크 동백이래요. 핑크 동백인데 와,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. 여기는 또 아주 예쁜, 이거는 연꽃을 닮아서 그런지 이름이 연꽃 동백이에요. 연꽃 동백은 와, 분홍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. 겹이에요. 겹으로 예쁘게 피어 있는 이 아이는 가격은 오만 원이네요.
어, 여기 또 아주 겹으로 이렇게 색상이 투톤으로 그라데이션 된 이 아이는 카네이션 동백이에요. 카네이션 꽃을 닮았다고 해서 카네이션 동백이라는 이름이 붙었는가 봐요. 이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. 여기 있는 이 아이는 아주 흰색에 아우, 너무 뽀얗고 예쁜 겹동백, 흰동백이에요. 와, 정말 예쁘죠? 이 아이는 가격이 이만 이천 원입니다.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가격은 저렴하네요. 여기 예쁘게 피어있는 꽃이 있네요. 이 아이는 함소화예요. 함소화인데 향도 아주 그윽하니 좋습니다. 아, 꽃 잎장도 너무 예쁘죠? 몽우리가 바글바글하게 많이 지금 올라와 있어요. 이 아이가 만개하면 정말 예쁘겠네요. 향기 한번 맡아볼까요? 음, 바나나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. 와, 향이 정말 좋아요. 아, 잎장이 아주 화려한 아이가 여기 또 있네요. 요즘 요 아이도 핫한 아이들이죠. 베고니아예요. 이 아이는 렉스 베고니아이고요. 와, 가을이 온 듯 아주 단풍이 든 것처럼 이렇게 예쁩니다. 와, 저기 꽃이 한 송이 피어 있네요. 아, 꽃은 아주 작지만 앙증맞고 예쁘네요. 렉스 베고니아는 이만 원이에요. 여기 있는 요 아이들 좀 보세요. 꽃 색상이 너무너무 예쁘죠? 요 아이들은 페라고늄이에요. 페라고늄도 색상이 아주 다양하네요. 아주 예쁜 색상들이 너무 많아요. 요 페라고늄은, 어, 삼천 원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또 예쁜 아이, 랜디 제라늄. 와, 랜디 제라늄도 요 색상이 요런 색상도 있고 요런 색상도 있고 사천 원씩입니다. 그리고 여긴 또 제라늄. 요 제라늄들은 우와, 너무 예쁘죠? 잎장이 별 모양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아, 유럽 제라늄인데요. 이 아이는 얼마일까요? 와, 팔천 원입니다. 아, 이렇게 예쁜 제라늄들도 많이 있고요. 여긴 또 시크라멘, 겨울꽃 시크라멘이요. 이 아이도 정말 예쁘죠?
여기는 베들레헴. 와, 꽃잎장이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? 색상도 주황색으로 아주 예뻐요. 위에는 솔방울이 달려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? 와, 이 아이 구근식물인데요. 어, 꽃이 지고 나면은 내년에 또 잘 보관했다 심으면 예쁜 꽃을 볼 수가 있어요. 베들레헴은 와, 큰 포트 있고 작은 포트가 있는데 이 아이 작은 아이는 육천 원이고요. 여기 큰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. 여기 해바라기를 닮은 예쁜 꽃이 있죠. 와, 색상이 정말 환상적이에요. 아주 다양한 색상들이 있는데요. 요 아이들은 가자니아예요. 요 가자니아 아주 색상이 주황색, 빨강색, 분홍색 아주 다양한 색상이 많이 있는데요. 요 아이는 삼천 원입니다. 오, 그리고 또 여기 예쁜 아이들 네위시아. 네위시아라고도 하고 네윈시아라고도 하고 부르는 이름이 많이 있어요. 요 네이시아도 아주 색상이 너무 예쁘죠. 요 아이는 다육이처럼 키우시면 돼요. 좀 건조하게 키우시고요. 꽃 좀 보세요. 어쩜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을까요? 색상이 아주 다양합니다. 에인시아는 오천 원이네요. 와, 요즘 또 좋아하시는 요 꽃은 센세이션 앵초예요. 와, 색상 좀 보세요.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요 센세이션은 사천 원이고요. 여기 또 화사한 줄리안 앵초들도 있습니다. 줄리안은 이천 원이에요. 아, 색상이 참 예쁘죠. 알록달록 아주 색상이 너무너무 예뻐요. 여기는 요 마라고데스 삼 단 앵초라고도 하고요. 와, 색상도 흰색, 분홍색, 보라색 이렇게 아주 예쁜 꽃들이 있어요. 와, 여기는 옆에 카트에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꽃인가 봐요. 와, 예쁜 아이들 많이 구매하셨네요. 와, 여기 또 예쁜 율마도 같이 함께 여기 어느님 댁으로 가시, 가고 있네요. 아, 여기는 구근식물들 요즘 한창 유행인 히야신스 이렇게 수경으로도 나와 있고요. 이렇게 흙에 이렇게 심어진 아이들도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이 아주 향이 너무너무 좋죠. 여기는 수선화. 수선화는 얼마일까요? 아, 삼천 원인데요. 이 아이는 미니 수선화예요.
와, 오늘 이렇게 남사 화훼단지에 왔는데요. 여기서 보는 것만으로도 아주 좋은 힐링이 되고 집에 돌아가시면 너무너무 행복한 미소가 절로 지어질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인주자야농원에서 남사화훼단지 예쁜 꽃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